지금 수강하시는 분들은 나한테 수강료를 내고 정보를 얻는 거란 말이지.
그렇지. 음,
그러면 더 그대로 따라할 것 같잖아.
음.
근데 아니야.
더 불안해하는구나.
형 하면서 어때? 불안해?
아니, 난 마이너스일 때 오히려 좋아했다고 말했잖아.
응. 나한테 이런 식으로 문의하신 고객님도 계셔. 사실 너무 오른 것 같아서 팔았다.
음,
근데 계속 올라가더라. 그래서 2달 동안 너무 스트레스였다, 그게.
음,
어떻게 해야 되냐. 약간 이러신 분도 계시고, 하락장에 너무 좀 무서워서 아, 설마 퍼즈가 틀린 거 아니야?
무섭지.
해가지고 팔아버리거나 손절해버리거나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지.
음, 음. 특히 그런 하락장을 경험해본 사람은 이제 그것만 봐도 당연히 두려우시겠지만, 그래도 나는 이제 항상 전문가의 말을 믿자는 입장이거든. 내가 백날 유추하고 추론하고 해봤자 네가 얼마나 전문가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보다 많이 알고, 그리고 너는 이제 전업으로 분석을 하니까 그쪽에 좀 더 신뢰도를 두는 거지. 그래서 네 말을 잘 듣는다고.
어쨌든 이게 어렵더라고, 생각보다. 그대로 따라한다고 해놓고 그대로 따라하기가 진짜 어려워.
약간 제1원칙이었던 것 같아. 네 말대로만 하자.
그래서 요새는 그게 더 중요한 능력 같기도 해. 형 말대로 내가 전문가 될 필요는 없는데 제대로 된 전문가를 알아보는 능력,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요새는 유튜브만 봐도 관련된 채널 엄청 많고 하는데, 근데 결국에는 누가 진짜 전문가냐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요새 더 많아졌더만. 음,
진짜 전문가를 알아보려면 내가 A급이 돼야 돼.
음, 음,
그 정도는 공부를 해야지. 아, 얘가 헛소리를 하는 게 아니구나, 멍멍 짖는 소리가 아니구나를 알아먹는 것 같아.
음. 나는 좀 달콤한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일수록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결국 이제 증거로 얘기해야 되지 않나. 내가 볼 수 있고.
그런 면에서는 어쨌든 그 1억 반이 되게 괜찮은가 봐.
나도 컨셉도 되게 좋은 것 같았어. 좀 사담이긴 한데 내 아내가 주식, 코인 이런 투자 전혀 관심 없고 오로지 적금만 생각하던 사람이 너 1억 반을 들어가게 됐잖아. 최프로님의 <laughs> 힘으로.
<laughs> 아니, 그거를 엄청 좋게 봤더라고.
엄청 신뢰하던데.
오히려 내가 하는 것보단 최프로님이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서 한다.
그럼 3기는 한 프로님이.
아니, 성기도 내 돈으로.
<laughs> 그럼 4기를 한 프로님이.
<laughs> 아니, 사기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형수님도 그렇게 얘기했었잖아.
음.
최프로가 마이너스 통장 뚫는 거 보고 현금 2천만 원 있는데 마이너스 통장 뚫.
음. 마이너스 통장을 뚫으려고 그랬어. 제 와이프가 갑자기 2,000으로 시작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통장을 뚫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 그랬더니 최프로님이 뚫었으니까 자기가 뚫어야 될 것 같다. <laughs> 어쨌든 최프로님과 너는 가족 관계도 아니고 친구 관계도 아니고 직장에 같이 속해 있는 관계일 뿐인데 신뢰가 얼마나 높았으면 자기 사장이 하는 거 따라 할까 싶기도 하고.
한 프로님도 그렇고 최프로님도 그렇고 그 우리 회사에 처음 딱 입사할 때는 둘 다 투자 안 해봤어.
음,
하다 보니까 계속 수익이야. 내가 하니까 수익이야.
음,
물론 손절도 나지. 내가 이제 익절로 끝난 매매, 손절로 끝난 매매를 따져봤을 때 10번 매매하면 9번은 수익이 나고 한 번은 손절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돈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지, 사실.
그렇지.
그래서 그대로 따라해.
음,
그대로 따라했는데 시드머니가 작으니까 수익금이 생각보다 얼마 안 되는 거야.
음,
엄청.
아니 그러면 그냥 마이너 통장 뚫어라.
음,
그거 해가지고 1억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었지.
음,
왜냐면 장투 내가 하는 방법대로 하면 되거든.
음,
근데 기왕 하는 김에 다른 사람들도 껴서 하자 그러면. 근데 나는 반응이 좋을 줄 몰랐어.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장투를 싫어해.
음,
갑자기 막 두세 배씩 막 뛰는데 나는 막 엄청 짧게 나눠가지고 막 조금씩 사고 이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 이게 돈이 되나 싶은 거야.
음, 음, 그치.
그리고 재미도 없어. 그래서 싫어해. 그 유튜브 내 거를 오래 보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매매가 수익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광고 같은 거 문의 주시는 분들은 단타만 해.
음,
근데 그렇게 하면 결국엔 돈이 안 되거든.
음,
그대로 따라하기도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손절 라인도 제대로 못 지켜.
음,
익절도 내가 하라는 데서 안 해. 시드도 5등 나눠가지고 하라고 해도 처음에 했는데 퍼즈가 30% 수익 나네?
음,
그 다음에는 40% 수익 나네?
음, 음.
그 다음부터 20% 수익 나네? 다음번 매매 몰빵. 근데 그게 손절 나고 맨날 이래놓고 오신 분들이 진짜 많아.
아, 음,
내 생각에는 나처럼 하려는 시도는 있었을 것 같아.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상품이 잘 팔리지도 않고, 그리고 사람들이 재미도 없어 하고 하다 보니까 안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나는 그나마 좀 운이 좋은 편?
음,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은 사실 다 아픔이 하나씩 있어.
음, 음.
수강 후기 지금 올리잖아. 그러면 돈 잃은 것부터 시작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를 아시고 오신 분들이 진짜 많아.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잘 따라오신 것 같아. 그리고 1억 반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따라하기가 쉬워.
매도랑 매수 차이를 모르던 나랑 내 아내도 따라하고.
형수님도 아예 몰랐는데 그냥 쉽잖아.
전혀 몰랐지. 와이프가 아직도 뭔지 잘 모를걸? 근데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하는 거야.
맞을 거야. 내가 아무리 이렇게 정해줘도 그대로 못 따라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동안 회원들 인증이 쉽지 않았던 것 같아, 내 생각에.
음, 음, 음,
다른 업체들도. 그러니까 본인이 아무리 잘해봐야 뭐하냐는 거야, 사실.
음, 음, 음,
내 기준에 아무 소용도 없어. 내가 서울대 가면 뭐해? 내가 가르치는 애들은 서울대 못 가는데.
음,
반면에 내가 고대인데 내가 가르치는 애들은 다 서울대 가.
음.
그럼 누구한테 자식을 맡길 거냐는 거지.
자식을 맡길 거냐? 내 자식 같은 돈을 맡길 거냐?
누구한테 내 돈을 맡길 거냐는 거지.
고대도 <laughs> 좋지.
그래, 고대, 아무튼 뭐 극단적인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지금도 댓글 그런 거 달려. 야, 잘 알면 얘 혼자 하지 뭐 이런 거 알려주겠냐? 뭐 이런 댓글 계속 달려. 근데 어쨌든 인증 이제 계속 올라갈 거고, 1기 하시는 분이 한 30분 정도 되고, 2기 하시는 분들이 한 10분 정도 되거든.
음. 많이 늘었네.
근데 어쨌든 이 중에 한 3분의 2는 목표한 걸 달성할 거라는 거야.
음,
내 기준에 3분의 1은 그대로 따라 안 해가지고 달성 못해.
음. 에이, 내가 설마 3분의 1이겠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만 조심하면 되겠네, 지금.
<laughs> 1억 번 끝나면 딱 그대로 따라한 거 인증 올리면 어느 정도 뭐 믿음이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음.
어때, 형수님 좋아하죠? 수익률 많이 나가죠?
그리고 얘는 스트레스를 안 받아.
음,
진짜 최프로님이 하신다는 거에 되게 신뢰를 줬는지 어쨌든 수익률 한번 내려갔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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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도 뭐 별다른 스트레스 안 받고 어? 왜 이렇게 내려갔지? 뭐 이 정도?
음,
우리 현재 그 경제 사정상 2천이 작은 돈이 절대 아닌데 아내는 업비트에 1,000만 원 다 넣어놓겠다는 거야. 은행이 아니라.
음,
그래서 왜 그러냐, 이자도 못 받는데. 그러니까 최프로님이 그렇게 하더라.
어.
<laughs> 그래갖고 한번 대판 싸웠었거든.
<laughs> 아, 그래.
근데 생각해보니까 예금이자가 해봤자 0.1%라 응.
1%라고 해도 1,000만 원 하면 1년에 10만 원인 거지.
그러니까 그 돈이면 그냥 뭐 그래 넌 알아. 그렇게 된 거지 뭐.
아무도 좋아하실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잘 빠져나오는 것만 이제 잘 하면 되지 뭐 사실.
아, 뭐 네 말만 잘 들으면 되겠지 뭐.
이제 형도 추가적으로 투자를 더 하게?
여유 자금이 생기면 당연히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게 어쨌든 이 저금리 사회에서 내 자산을 불려 나가려면 뭔가 투자는 해야 된다. 근데 주식은 너무 내가 문외한이고 코인 업계보다 전문가들이 훨씬 너무 많은 것 같은 느낌? 네가 말했던 것처럼 그 중에 내가 믿고 따를 사람을 고르기가 더 어려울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코인 낫겠다. 그리고 네가 주식하면 당연히 따라가지.
내가 주식하면? 나중에 돈 많이 쌓이면은 나랑 얘기를 해.
음,
그래서 나도 어쨌든 지금은 코인의 시드의 거의 다수, 그 다음에 회사의 일부 이렇게 있는데 <laughs> 나중에 나도 이제 주식이나 이런 거 포트폴리오 분배할 거니까 아마 그런 식으로 내 채널이 확장되지 않을까 싶어.
음, 음.
내 자산에 비례해서 콘텐츠가 바뀌는 거야.
붕어빵 타이쿤 같은 그런 느낌이네. 프린세스 메이커는 좀 그렇고. <laughs>
내가 자산이 커지면은 당연히 주식도 생각하고 부동산도 생각하고 할 거 아니야.
음, 음,
그럼 그런 고민한 콘텐츠들이 이제 올라가는 거지.
음.
그리고 우리 회원들 중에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특히나 1억 반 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따라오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확장해 나가는 거지. 인터뷰 영상을 아마 나중에 한번 더 찍을 거야.
나 그래?
언제냐면 이제 하락장 시작할 때.
하락장 시작할 때?
우리는 이미 좀 빠져나오고 하락장 시작할 때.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까먹지 말고 꼭 카톡 보내야 된다. 난 네가 팔라기 전까지 안 팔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래, 오케이, 알았어. 계속 올라갈 거라는 착각을 해.
그럼 너무 좋겠다.
근데 그렇지 않거든. 주식, 코스피, 나스닥도 하락이 있었어.
음,
무조건 올라가기만 하는 장은 없어.
음,
근데 이제 거기서 누가 잘 빠져나오느냐, 욕심 부리지 않고 빠져나오느냐가 수익률을 좌우하는 거지.
음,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닌데 아닌데 라는 사람도 분명히 있거든.
음. 그럼 다른 분 거를 들으시면,
아니. 그러면 그렇게 앞으로 계속 투자하세요.
음.
이게 <clears throat> 내 돈이 되는 거니까.
아, 그럼 그 돈이 당신의 회원님들의 돈이 되는 거.
누군가 잃어줘야 돼.
그런 시장이지.
우리는 다 잘 빠져나온 다음에 한번 다시 찍고, 최종적으로는 얼마 돼서 빠져나왔고, 이 돈 갖고 앞으로 어떻게 또 투자할 건지 뭐 이런 영상 인터뷰를 한번 더 찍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
음.
제 친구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다음번에 한번 더 불러서
다음번엔 좀 질문지라도 주면.
질문지보다는 이게 더 재밌지 않나? 어때요, 한프로님? 왜냐면 그러면 형이 이제 억텐이 나오니까 찐텐으로 하기 위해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컨텐츠도 재밌으면 자주 이런 컨텐츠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형도 인사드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